Webinar 맛집 쉐어드아이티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기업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아이티의 장도환이고요. 오늘은 에이엠디티와 함께 제품 최적화 및 검증을 위한 Autodesk CFD 활용 방안이라는 주제로 webinar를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설계, 제조하는 제조업에서는 부품 가공 단계부터 최종 조립 라인까지 제조 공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검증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만 제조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제품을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요. 품질 영향도 최소화시킬 수 있겠죠. 문제를 사전에 발견하고 해결한다는 것은 제조 공정을 최적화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이는 다시 말하면 제조 공정이 단축된다는 얘기입니다. 제조 공정이 단축되면 제품 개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겠죠. 그리고 테스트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으니까 제품의 품질은 더욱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webinar에서는 제품 개발 프로세스를 단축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품 품질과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발열 관리와 같은 열 유동 분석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인 Autodesk 씨에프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솔루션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솔루션을 사용하면 제품 설계 엔지니어분들께서 어떤 이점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도 이번 세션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션 후반부에는 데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세션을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의 발표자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엠디티 정승윤 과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이엠디티의 정승윤 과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에이엠디티에서 현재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제품 최적화 및 검증을 위한 Autodesk CFD 활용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과장님 오늘 발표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시작하기 전에 어, Autodesk는 아무래도 캐드로 워낙에 유명한 회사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Autodesk 캐드는 되게 익숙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어, 쓰리디 설계하시는 분들은 뭐 Inventor랄지 뭐 건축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뭐 Revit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다양한 솔루션들을 활용하고 계실 텐데 씨에프디라는 게 되게 생소하거든요. 저도 이제 오늘 처음 들어봤고, 그래서 요 Autodesk 씨에프디의 저 일단 씨에프디의 약자도 궁금하고 Autodesk 씨에프디가 뭐 하는 솔루션인지 어디에서 활용하는 건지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고 들어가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그 씨에프디라는 단어는 Computational Fluid Dynamics라고 해서 네, 컴퓨터를 사용한 전산 유체 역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어, 이 전산 유체 역학이라는 게 뭐냐면 공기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런 어, 유체들이 흐름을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미리 계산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아, 요즘에 자동차 업계에서 전기차를 개발을 하면서 그 뭐 공기 뭐 저항 지수인가요? 뭐 공기 역학 지수 뭐 이렇게 해갖고 영 점 이 뭐 이렇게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 보면은 자동차가 이렇게 앞에 있고 공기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들을 이렇게 분석을 하는 그런 것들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뭐 그런 류의 어떤 것들을 도와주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기층이 있었을 때 자동차가 움직였을 때 그 공기층을 자동차가 뚫고 지나가거든요.
네. 네.
네, 그럴 때 공기층으로 인해서 어디에 저항이 생기고 어떻게 바람길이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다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그러면 그거를 토대로 설계를 어떤 식으로 변경을 하면 되겠다, 그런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뭐 본격적인 이야기는 저희 발표자를 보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품 최적화 및 검증을 위한 Autodesk CFD 활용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 순서는 씨에프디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씨에프디의 도입 효과, 그리고 씨에프디가 어떤 건지, 그 다음에 해석 기능이 어떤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에프디의 필요성입니다. 어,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Autodesk라고 하면 캐드라는 부분을 제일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어, 이 캐드라는 거는 설계를 할 수 있는 툴입니다. 캐드라는 프로그램의 발전 방향을 봤을 때, 어, 일 세대는 직접 드로잉을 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어, 손으로 직접 작도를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서 투디, 투디 캐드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컴퓨터가 이제 발전을 하면서, 어, 이런 그 투디를 뛰어넘어서 쓰리디 모델링까지 진행이 됐는데요. 어, 이 다음에 이제는 사 세대로 넘어가면 어떤 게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직접 캐드를 그리는 설계자분들도 이제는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어, 그런 모든 사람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게 사 세대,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현재 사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 엔지니어 분들이 저기 오른쪽에 있는 쓰리디 모델링까지는 직접 이제 하시고, 그 이후에 이런 결과물을 가지고 뭐 특정 부서나 뭐 연구원한테 넘기면 그쪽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시뮬레이션 작업을 통해서 뭔가 수치들을 많이 분석을 해내고 그 결과값을 다시 엔지니어한테 전달하면 엔지니어는 그걸 가지고 토-, 뭐 설계를 변경한다던가 이렇게 작업을 해왔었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앞으로는 설계자가 직접 시뮬레이션 분석까지 할 수 있는 형태로 발전이 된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그 소개드릴 Autodesk 씨에프디라는 제품 자체도 설계자분들이 직접 시뮬레이션 할 수 있게 보다 이제 편하게 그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되게 뭔가, 어, 어려운 분야였는데 좀 접근성이 좋아졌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씨에프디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어, 제품을 개발하면서의 이제는 개발 프로세스가 어떤 과제를 갖는지를 이제는 모든 업체마다 갖고 계실 텐데요. 첫 번째로 원가 절감을 통해 마진 증진을 목적으로 갖고 있는 개발 비용 감소가 첫 번째 과제고요. 두 번째로는 경쟁 업체에 비해서 빠르게 제품 출시해서 시장의 점유율을 높이, 높여야 되는 개발 시간 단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최적화를 통해서 어, 좀 더 좋은 제품을 고객들에게 제공, 예, 제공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제공을 해야겠죠. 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과제들을 다 해결하면 이제는 어, 제품 품질 향상이 되면서 고객 만족도 또한 높아지는 이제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음.
이런 프로세스 과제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시뮬레이션의 도입이 되겠습니다. 어, 시뮬레이션을 도입을 하게 되면 어, 보다 많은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고 개발 시간 또한 단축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음.
어, 하지만 이 시뮬레이션을 어, 쉽게 도입을 하기에 되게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어, 그러시는 이유는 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는데요. 어, 일단은 그 시뮬레이션을 도입할 때 굉장히 큰 비용이 발생한다고 생각들을 하세요.
음.
네, 그 다음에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셔도 이 프로그램을 어, 업무에 적용할 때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음. 새로운 거니까 배워야 될 거고 그걸 학습해서 뭔가 또 활용하는 데까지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네네, 그렇게 이제는
이게 또 맞는지 아닌지 또 해석도 해야 될 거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씨에프디라는 그 직군 자체가 전문적인 직군이 많다 보니까 어, 맨파워, 즉 이제 전문 인력이 필요하다고 많이 생각들 하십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도입을 많이 꺼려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 Autodesk 씨에프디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설계자분들도 손쉽게, 어, 설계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툴이기 때문에 어, 좀 더 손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 보다 빠르게 이제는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음. 음. 음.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저희 Autodesk 씨에프디의 도입 장점으로 봤을 때 맨 처음이 이제 신속한 개발 방향의 선정입니다.
음.
다른 CFD tool과 다르게 저희는 설계자분들도 직접 다룰 수 있는 툴이기 때문에 개발에서 초입에서 진행되는 이제 작업이 설계 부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설계 부분에서부터 이제 CFD 해석이 들어가면 신속하게 개발 방향을 선정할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런 그 CFD, 저희가 CFD tool 자체가 전문 툴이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검증 또한 어, 뭐든지 다 가능한 상태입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이런 씨에프디를 진행했을 때 그 결과 자체가 그 회사, 어, 회사 내에 하드디스크 데이터로 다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자산 데이터로 다 축적이 되는 거고요.
음. 음.
어, 이렇게 축적된 데이터들을 이용하시다 보면 추후에 개발되는 개발 제품들 또한, 네, 추후에 개발되는 개발 제품들 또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음.
어, 이런 개발 시간이 단축되면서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그 다음에 검증도 충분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품 품질 향상 또한 어, 놀라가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고객 만족도 또한 향상되는 어, 장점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까 중간에 잠깐 말씀하셨던 그 씨에프디가 이제 다른 툴에 비해서 Autodesk 씨에프디는 활용하기 좀 더 뭐 쉽고 뭐 편하다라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기존에는 뭔가 어 뭐 연구소나 좀 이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전문 업체에 의뢰하거나 뭐 그런 경우로, 아, 그런 케이스로 뭔가 제품에 대한 시-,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해왔었나요?
네네.
직접 이렇게 도입하기 부담스러운 그런 기업들은?
네, 대부분 그 도입을 못 하시니까 이제 외주를 많이 맡기셨고요. 뭐 일단은
아, 연구 용역 뭐 이런, 이런 걸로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해서 외부 기관에 의뢰해서 분석 결과를 받아다가 제품 설계를 뭐 변경하거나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내가 설계한 건데 내가 설계한 설계물을 가지고 남이 분석한 거잖아요. 이 제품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사람은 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남이 분석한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나보고 설계를 뜯어고치라고 하니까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네네.
그래서 뭔가 이런 분석을 설계자인 내가 하면, 아니 내가 하면 당연히 내가 설계한 거니까 내가 제일 잘 알고, 그러면 시뮬레이션도 제일 잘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설계 변경하는 것도 금방금방 할 수 있으니까 더더욱 이거는 설계자가 직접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나온 건데 아직까지는 이런 게 없었나 봅니다. 아직까지는 Autodesk 이전에는.
네, 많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네.
워낙에 전문적인 분야라 그런가 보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신속한 개발 방향이라든지 제품 검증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 Autodesk 씨에프디가 설계자를 위해서 개발이 되었고, 그리고 전문적인 툴이기 때문에 설계자와 전문가 누구나 사용이 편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보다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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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어, 그러면 이제는 씨에프디를 도입했을 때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왼쪽 그 미로를 보시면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는 제품을 개발할 때 개발 프로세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미로에 꺾인 길들이 개발 방향을 선정한다든지, 아니면은 설계가 변경된다든지, 시제품을 제작한다든지, 뭐 테스트로 인해서 설계 변경이 또 한 번 변경된다든지, 이런 어, 장애물들을 만났을 때 그런 소요되는 시간이라든지 비용들을 표현을 한 건데요.
음, 음,
어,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 자체가 이제 Autodesk 씨에프디를 이용하셨을 때 그런 어, 로스를 최대한 많이 줄이고 보다 빠르게 그리고 보다 어, 신속하게 이런 미로를 빠져나올 수 있다는 표현을 이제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음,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시간적으로 금액적으로 로스됐던 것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아끼고 최대한 어, 세이브를 하면서 그 제품 생산까지의 시간 또한 단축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과장님, 저 upfront가 무슨 뜻인가요?
어, 최앞단에서 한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설계에서부터 이제 씨에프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upfront 씨에프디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이게 일반적으로는 개발 방향 잡고 설계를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 분석을 해서 잘못된 부분이 생기면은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설계 변경을 다시 하고, 그래놓고 시뮬레이션 했네? 또 이상해. 다시 설계 변경하고, 이거에 어떻게 보면 반복 과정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이 팀에서 했다가 저 팀에서 했다가 계속 핑퐁 치는 거고, 핑퐁 치는 그런 결과였던 거고, 그리고 이게 사내에 이런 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외부 기관으로 또 갔다가 왔다가 하는 그런 것도 있을 거니까 그게 고스란히 다 개발 기간이 늘어지는 결과를 초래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는 설계하는 본인들이 직접 그때그때마다 필요할 때 바로바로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는 게 이 솔루션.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방금 말씀하셨던 내용은 제 이 다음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 네, 앞에 보시면 이제 전통적으로 제품 개발 프로세스는 순차적인 프로세스를 사용했었습니다.
아, 네. 어,
어, 맨 앞에 보시면 개념 설계를 우선 진행을 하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설계를 한 후에 세부적으로 상세 설계가 들어가고, 어, 실질적으로 시제품을 만든 다음에 테스트를 진행하면서부터 설계가 잘못됐는지 아니면 잘 됐는지에 대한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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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제는 반복적인 과정이 발생이 되고, 어, 기본 설계도 수정이 계속 되다 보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모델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네. 어,
예, 거기서부터 이제는 비용도 그렇고 시간도 많이 로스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는, 어, 상세 설계까지 끝내고 최종 제품이 나오고 최종 테스트 나오고 결과적으로 제품 생산, 제품 제작 생산까지에 대한 시간이 이제는 소요가 될 텐데요.
음, 네. 네. 네.
어, 아래 보시면 이제 씨에프디를 적용했을 때는 개념 설계에서부터, 그러니까 설계단부터 CFD 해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테스트 후에 일어나는 반복적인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어, 그 검증이라는 부분들이, 어, 설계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 개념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기본 설계하고 상세 설계, 시제품 테스트, 결과적으로 제품 제작 생산까지 공정이 이제 매우 많이 이제는 감소가 될 거고요.
음. 네네. 음. 음.
그에 따라서 비용과 시간 또한 절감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 표에 보면 지금 위에 있는 저 화살표의 길이와 밑에 있는 저 화살표의 길이가 어떻게 보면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지금 위쪽에는 테스트 끝난 다음에 기본 설계 이, 삼, 뭐 상세 설계 이, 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거는 어, 개념 설계부터 해서 시제품을 만들고 첫 번째 테스트하는 그 과정이 끝난 다음에야 분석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잘못되면은 다시 저 개념 설계든 기본 설계든 설계까지 다시 돌아가서 또다시 시제품 만들고 또다시 테스트하고 이래야 되는 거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아래쪽은 설계 단계에서 CFD 해석이 되니까 시제품을 만들기 전에 뭐가 잘못됐는지를 바로 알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시제품이 만들어지면 그냥 테스트하고 바로 제품 제-, 제작해버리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용과 시간이 많이 절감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네. 이게 그림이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저 정도 주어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몇, 몇 배가 지금 단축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 보시면 위에 화살표와 아래 화살표의 크기가 다른 이유가 너무 많이 감소가 되기 때문에, 네, 너무 과장된 표현처럼 보일까봐 저희가 이제 화살표를 늘린 경향도 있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일반적으로 하나의 제품을 설계해서 최종 어떤 어, 테스트 끝나고 제품 제작 생산이 들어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예를 들어서 육 개월 정도라고 따지면 이런 씨에프디를 도입했을 때 그게 어느 정도 단축이 될까요?
네네. 어, 저희가 예상했을 때는 반 정도로 네, 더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다음에 제가 이제는 발표 자료에서 보여드릴 텐데, 왜 씨에프디를 도입했을 때, 어, 지금 보이는 이 공정 감소 이외에도 이점이 더 있는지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절반이요? 야, 네. 아, 네. 개발 공정을 절반이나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것 자체는 개발 비용이 반으로 줄어든다는 거로 봐도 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엄청난 이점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보시면 그 앞서 말씀드렸던 씨에프디를 도입했을 때 좋은 점이 이제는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그래프에서 X축은 시간에 대한 축입니다.
네.
그래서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념 설계를 하고 기념, 기본 설계, 시제품 제작, 생산, 제조, 판매까지 이제는 이렇게, 어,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요.
음. 음. 네.
어, 첫 번째 나와 있는 그래프는 기능이 영향에 미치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따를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이 기능이 영향, 기능에 영향을 미친 요인이 적어집니다.
네. 네.
개념 설계를 하고 기본 설계할 때는 이 제품의 기능에 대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이 시제품을 만들고 생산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할 때는 기능적인 부분이 아니고 이제 판매적인 영-, 요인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때는 기능을 바꾸고 싶어도 못 바꾸잖아요.
그때는 아예 처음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비용과 시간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 단계에 가면은 일반적으로는 기능을 추가하거나 변경하고 싶어도 그냥 포기할 것 같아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 단계에서는. 다시 돌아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많은 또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니까 오히려 그것보다는 기능적으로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거는 뭐 다음 버전에서 개선하든지 반영하든지 하고 일단 제품부터 출시하고 판매하자 라고 대부분 의사결정을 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제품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그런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오는 게 컨셉 디자인이라는 게 그런 식으로 수정을 해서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그래프는 설계 변경에 따른 비용입니다.
아, 그렇지.
어, 개념 설계나 아니면 기본 설계는 설계 도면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크게 발생이 되지 않지만, 어, 시제품을 만들고 테스트를 했을 때는 이미 제품이 발-, 만들어졌기 때문에 비용 자체가 많이 크게 발생하는, 네, 효과를 얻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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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어, 그랬을 때 통상적으로, 어, 개발 프로세스가 보시면 시제품을 만들고 테스트를 진행하는 그 부분에서 이런 반복적인, 어, 그 과정들이 수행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네네.
근데 지금 Autodesk 씨에프디를 쓰시게 되면 이런 그 반복적인 수행과 그 비용과 그런, 어, 해소적인 부분들이 개념 설계, 설계단 앞으로 오기 때문에, 어, 삼 번 그래프보다는 사 번 그래프가 좀 더 안쪽으로, 네, 들어오면서, 어, 일 번, 그러니까 기능에 대한 영향, 기능에 영향을 미친 요인 또한 올라가고, 그에, 그에 반해 이제는 설계에, 설계 변경에 따른 비용 또한 낮은, 예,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훨씬 낫죠. 네. 네. 음. 음, 네네.
네, 이런 결과들로 인해서 좀 더 이제는 씨에프디를 적용하셨을 때 이점들이 더 많이 생기는 거고요.
음. 음, 네. 이것만 보면 도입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손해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지금 이런 Autodesk 씨에프디가 어떻게 도입이 되는지만 말씀드렸는데, 어, 도입했던 이제 사례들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이거는 그 인터넷 모뎀, 모뎀 디자인에 대한 스터디가 되겠고요.
음. 네.
어, 맨 처음에 보이는 그림은 이제 baseline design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모델이 되겠고요.
음.
어, 작은 하우징에 큰 히트 싱크, 그러니까 발열할 수 있는 히트 싱크가 들어 있었을 때 어, 최고 온도가 육십이 점 팔 도라고 나와 있는데,
음. 네. 야, 이런 걸로 이제 툴로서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신기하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도가, 최고 온도가 얼마큼 나오는지 그리고 얼마큼 냉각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다 확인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 모델을 봤을 때는 최고 온도가 육십이 점 팔 도가 나오는데 어, 전자장비는 이 온도가 내구성과 되게 밀접한 관계를 맺기 때문에 이 최고 온도를 낮추는 데 포커싱을 해서 이제는 해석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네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baseline에서 컨셉 디자인을 진행을 해서, 어, 진행한 결과, 어, 일단 하우징을 새로 만들고 그 다음에 오히려 팬을 하나 추가로 다는, 네, 그런 모델을 했을 때 온도가 이제 오십일 점 이 도로, 어, 수량이 이제 낮아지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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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네.
근데 오십일 점 이 도라는 온도 자체도 여전히 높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 저희 Autodesk 씨에프디를 적용했을 때 최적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아. 음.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 팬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유량이, 그 유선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는 최적화를 시켰고요.
네. 음.
그에 따라서 하우징은 새로운 하우징을 사용을 하였고요.
음.
그 다음에 히트 싱크가, 어, 발열을 해서 온도를 식혀주긴 하지만 오히려 그런 바람의 저항을 더 늘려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아, 오히려 역효과군요, 오히려.
그래서 이제 오히려 히트 싱크를 빼고, 어, 그 팬의 위치를 가운데로 옮기는 등 이제 이런 작업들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온도는 사십사 도로, 어, 처음에 육십이 도에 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를 얻은, 예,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오. 일반적으로 이런 전자제품, 특히 어, 아마 컴퓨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래픽카드에 달려있는 거대한 뭐 히트 싱크나 노트북 여기 발열판 뒤에 있는 히트 싱크를 다 잘 아실 텐데, 히트 싱크가 있어야지만 발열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대부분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히트 싱크를 없애는 게 오히려 더 효과가 좋다라는 거를 지금 증명을 해준 그런 결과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이 그 전에는 없었을 것 같은데, 진짜 이런 툴로서 이렇게 야, 히트 싱크가 없는데 발열이 또 낮아?
네, 맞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라는 거를 지금 이렇게 증명을 해보이니까 되게 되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 진짜.
네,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컨셉 디자인은 히트 싱크도 있고 팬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오십일 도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 CFD, 그렇기 때문에 이제 CFD 툴을 적용하고 그걸 이제 활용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야.
그리고 다음 케이스는 이제 그 위치에 따른 발열 효과에 대한 부분이 되겠고요.
어, 네.
어, 지금은 이제 서버 룸입니다. 서버 룸에 여러 가지 rack이 이제는 다, 어, 쉽게 말해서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러 가지 컴퓨터가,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저런 데이터 센터도 열 관리가 제일 중요해서 에어컨 엄청 성능 좋은 거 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그 배열이 되어 있던 상태가 이제 두 번째 모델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특정 모델들만, 그러니까 돌아가는 컴퓨터들만 많이 돌기 때문에 특정 위치에서만 발열이 크게 되는 걸 보여주실 수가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저희가 배치를 조절을 하고 그런 그 rack의 위치를 다 조정을 하, 하면서 어, 이런 씨에프디를 진행한 결과 최대 온도는 약 마이너스 팔 점 오 도 정도 낮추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네. 그쵸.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rack을 재배치하면서 냉각되는 통로를 많이 확보를 했기 때문에 냉각 에너지 또한 최대 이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절감하는 효과를 얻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야. 음. 네. 야.
이렇듯 이제 씨에프디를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는 걸 보여드렸고요. 이다, 이제는 이제 Autodesk 씨에프가 전반적으로 어떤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어, 저희 Autodesk 씨에프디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쉽고 빠르고 그리고 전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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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일단은 어, 이런 시뮬레이션을 하는 툴들을 봤을 때, 어, 세 가지 모델로 많이 나눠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처리 과정이라고 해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에서 화면을 하나 사용을 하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해석하는 화면이 하나가 더 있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해석한 결과를 보는 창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렇지. 네.
근데 그게 이제 서드 파티 프로그램인데 저희는 이제는 어, 독립 운영 시스템으로서 하나의 창에서 어, 이런 해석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도 다 하고 그 다음에 해석도 하고 그 결과도 그 한 창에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접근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리고 보시면 사용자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씨에프디를 사용하기에 편하실 수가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뭐가 있냐면 이제 오토 메쉬라고 해서 어, 해석을 하기 위해서 격자라고 이 모델들 다 세세히 잘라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래도 네.
예.
네네네.
그거를 이제 오토 메쉬를 통해서 좀 더 어, 손쉽게 오토 메쉬를 생성시킬 수가 있고요.
자동으로 해준다는 거라고 이해해도 되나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자동 수렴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좀 더 이제는 해석을 하기 위해, 그러니까 해석에 대해서 접근하기에 접근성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그 전처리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뭔가의 어떤 분석을 수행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이긴 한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반복적인 작업들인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매번 수행해야 되는. 근데 실제 뭔가 분석을 하는 그런 행위는 아니니까 중요도는 좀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런 전처리를 제대로 안 하면은 제대로 된 분석 결과가 안 나오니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네, 맞습니다.
근데 반복적인 그런 것들을 수동이 아닌 자동으로, 자동처럼, 어, 자동화된 기능을 통해서 간편하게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라는 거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런 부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그런 그 경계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물성치를 다 집어넣은 후, 집어넣은 후에 메쉬라는 작업을 대신해 주는 거고, 어, 지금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는 어, 배치 파일을 이용해서, 어, 예, 모델의 이름을 이용해서 그 모델 이름에는 무조건 뭐 공기라든지 물이라든지 경계 조건을 넣어라, 물성치를 넣어라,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하게 되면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도 있고요.
아, 네. 네. 음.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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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operating 기-, 교육 자체가 이제 이 일 정도로 저희가 편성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이 일 교육만으로도 이제는 자사 제품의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더 간편하게 CFD 해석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오. 네. 네.
그리고 해석이라는 것 자체가 한 번만 하고 끝나는 작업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 모델이 있었을 때 이 모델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보고 경계 조건을 조금 조금씩 바꿔봐야 되는데, 그때마다 유저가 solver를 눌러주고 그 해석이 끝나면 다음 번 또 solver 눌러주고 이제 반복적인 행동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Autodesk 씨에프디에는 어, 이러한 배치 파일을 생성해서, 그러니까 해석 조건을 여러 가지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solver를 한번 눌러 놓으시면 첫 번째 케이스가 해석이 되고 그게 끝나면 자동으로 두 번째 해석이 되는, 예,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네. 네네.
어, 이게 왜 좋냐면 업무 시간에는 업무를 하느라 되게 많이 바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업무 시간에 이런 그 케이스 같은 걸 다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퇴근하시면서 solver를 누르고 퇴근하시면 다음날 아침에 결과를 받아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아, 지금 말씀하신 그 기능이 어, 좀 처리돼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나 봅니다.
아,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업무 시간에 하게 되면 그거 기다리는 동안 아무것도 못 하니까, 그러면 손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케이스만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업무 이렇게 하다가 퇴근할 때 한번 딱 눌러놓고 다음날 아침에 와서 결과만 딱 보면 되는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럼 훨씬 좋겠네요, 진짜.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쉬는, 퇴근해서 쉬는 시간도 제가 업무를 한 것처럼 이제 효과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네요.
네.
어, 나는 여기 회사에 사무실에 없는데 야근한 결과가 <laughs> 네, 딱 나오는 그런 효과를.
<laughs> 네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문적인 툴이기 때문에 열 유동 해석에 대한 전반적인 해석이 가능하고요.
음, 네.
그리고 하이엔드 시뮬레이션 기능인 모션이라든지 free-surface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어, 이런 고급적인 기능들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결과적으로 어, 설계자와 해석 전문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툴이 되겠고요.
음,
어, 이러한 개념 설계 초기부터 해석을 통해서 이제 제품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네, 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일반적으로 뭔가의 솔루션이 이용하기 쉽고 뭐 빨리빨리 해준다라고 생각을, 어, 라고 뭔가 홍보를 하면은 오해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에이, 저건 뭐 초보자용이지 뭐 전문가들은 저거는 수준이 낮아서 못 써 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지금 말씀하신 저 Expert 이 번의 고급 해석 기능, 저런 것들을 제공을 함으로써 진짜 정말 전문가들이 아주 전문적인 지식을 통해서 뭔가 해야 되는 그런 거와 비교해서 손색 없는 기능을 제공한다 라는 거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